식단만으로 다이어트하는 방법 TOP10. TOP1. 아보카도 샐러드. 부드럽고 건강하게 배를 채워줘 맛있어. TOP2 고구마 샐러드. 고구마를 구운 후 채소와 함께 믹스하면 양념 없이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. TOP3 닭가슴살 샐러드. 단백질 채소를 곁들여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즐겨봐. TOP4 오트밀 스무디. 오트밀과 과일을 믹서기에 갈아서 식사 대용으로 즐기면 속이 편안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어. TOP5 그릭 요거트. 담백한 그릭 요거트 간단하게 만든 요거트 샐러드는 맛도 일품이야. TOP6 새우 샐러드. 살코기와 달리 저칼로리인 새우는 고기 대용으로 즐겨보면 건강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이룰 수 있어. TOP7 단호박 수프. 달달한 단호박을 갈아 만든 수프는 가볍게 소화되면서 영양도 가득해. TOP8 삶은 계란. 단백질이 풍부한 삶은 계란과 채소를 함께 먹으면 포만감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어. TOP9 꽃게. 꽃게 속의 풍부한 단백질은 건강한 음식이야. TOP10 닭 수프. 닭고기와 채소를 함께 끓여 만든 닭 수프는 건강한 맛으로 식욕을 억제할 수 있어.